은은한 연꽃 향에 흠뻑 생태 관광 명소 자리매김. 여기는 어디냐면 대구 안심창조밸리라고, 저도 대구에 살고 있는데 안심창조밸리는 처음 듣습니다. 여기 보니까 어, 연꽃, 연꽃이 뭐 만발한가 봐요. 그리고 일 점 일 킬로미터 연밭 주변 산책로 조성, 레일 카페, 특산물 장터, 관광객 늘고 지역경제 활기. 같은 대구인데 왜 이렇게 홍보가 안 돼 있을까요? 음, 연근 재배단지로 유명한다. 한때 생산 면적 칠십 퍼센트를 점유. 아, 대구에서 연꽃이 나왔어요? 오. 아, 그래서 이제 그 이제 관광지로 개발했으나 외곽에 산책, 산책로가 변변치 않아서 뭐 관광객이 드물었고, 드디어 이제 수질 악화까지 발생했다. 그러다가 이제 국토부에서 뭐 팔십육억 투자해서 칠 년 동안 공사해서 최근 생태 관광 명소로 재탄생했다. 아, 정말 좋네요. 총 길이가 십삼 킬로미터. 전체 둘러보는데 어른걸음으로 세 시간 정도 걸린다. 어허. 아, 이거 대구 그러면 솔직히 팔공산, 앞산공원, 수성못, 진짜 삼 대 거기 빼고는 뭐 좀 놀러 갈 데가 없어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부산이나 해운대, 부산 해운대, 포항, 뭐 울진, 또 뭐 경주 이렇게 빠져나가는데, 대구 안심창조밸리 요거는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면 주소나 이런 게 나올 것 같습니다. 저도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